네, 안녕하세요. 미니판다입니다. 밖에가 시끄러워도 양해 부탁드려요. 이번 시간에는 초콜릿 아이스 눈, 아이스크림 눈케이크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천점하고 물감 하고 그냥 재료는 많이 준, 많이 필요한 것들도 있어서 다 소개하면은 시간이 가고 저도 배터리가 많이 없어서 많이 시간을 소개를 못 해드려서 너무 죄송합니다. 일단은 천점이랑 일단 여기다 크기를 재야 돼요. 이게 얼마나 되나. 음, 먼지들이 많네. 손 닦았는데. 일단 오늘은 한 두 개 정도 할게요. 예, 이 정도면 크기가 맞을 것 같아요. 여기서 아주 조금만 떼주도록 할게요. 제가 지금 감기가 걸려가지고. 여기서 여기 남은 조금 부분만 떼줄게요. 그 다음에 갈색 물감을 천점에 짜줍니다. 헐, 먼지. 먼지 되게 많다. 어디서 다 묻어낸 거지? 먼지 때문에 진짜 곤란해. 이거는 제 출처예요. 제가 상상한 걸로 만드는 거라서 모양 이상할 수도 있고, 그래서 양해 부탁드려요. 섞을게요. 네, 이렇게 됐어요. 여기다가 넣어볼게요. 일단 동그랗게 해서. 이렇게 됐어요. 그다음에 다시 천점을 준비할 건데 이건 안에가 될 거고 겉에도 해줘야 돼요. 이 겉에를 아예 흰색으로 감싸줄 건데 음, 이건 일단 하고 동그랗게 해서 저는 눈이 오는 케이크인데 안에는 초코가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. 밀대로 얘를 밀어요. 길게 그냥 감싸도록 전체 주위를. 그냥 제 손 감각으로 해줄게요. <laughs> 이렇게 하면 손자국이 막 나서 엄마 죄송해요. 그다음에 이걸 좀 얇게 해주셔야 돼요. 주신 다음 이렇게 감싸요. 가위도 준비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오, 가위 빌 뻔했다. 밑에가 아직 좀 모자르긴 한데 그래서 이거를 좀 밀어서 밑에만 살짝 감싸줄게요. 아닌 부분들은 가위로 오려내세요. 조심해야 돼요. 여기 케이크가 잘릴 수도 있어서. 아, 이거 끊기면 안 되는데.
좀 뒤에 보면 부자연, 부자연스러워 보이잖아요. 아, 죄송해요. 하하하하하, 죄송해요. 지금 얘기를 하고 계셔서 부모님이 이렇게 다듬어 주세요. 네, 이렇게 됐는데 여기에 어, 파스텔을 뿌려줄 건데 아이스크림이니까 막 눈이 내린다든지 그런 걸로 하고 싶었어요. 흰색 파스텔 하고 종이판 준비합니다. 잘 보이시나요? 이거는 그냥 종이 호일인데 집에 있길래 쓰고 있어요. 이게 좀 여기 윗면을 다 채워야 되기 때문에 흰색하고 좀 딴 색을 섞을 건데 흰색하고 어울리는 색이 핑크색! 핑크색을 같이 섞을게요. 비율을 같게 해줍니다. 핑크색이 좀 더 많은 것 같아요. 오, 칼 빌 뻔했다. 나 이렇게 실수를 많이 하고. 그 다음에 옵스. 얘를 그냥 뿌리면 되나? 음, 됐다. 얘를 레진에 섞어요, 색을 두 개를. 레진? 레진 할까? 여기다가 물풀을 그냥 바를게요. 물풀을 펴, 펴서 발라요. 위에 그럼 접착력이 붙게끔 해주려고 해요.
좀 빛이 나긴 하지만 어, 먼지다. 옵스. 좀 빛이 나긴 하죠? 그래도 그냥 이건 접착력을 위한 거기 때문에 얘네 파스텔 가루가 여기에 묻어놔야 돼서 어, 큰일 났네. 묻어놔야 돼서 해준 거예요. 그다음에 이쑤시개로 얘네끼리 섞어요. 색이 섞인 다음에 묻, 묻는 게 좀 예쁠 것 같아요. 초코케이크인데 위에를 초코로 해야 되는데 갈색 파스텔, 이 색, 갈색 파스텔이 있긴 한데 그게 좀 상태가 지금 애매애매해서 밀가루 반죽하는 것 같다. 얘를 뒤로 뒤집어서 네, 됐어요. 옆부분에 조금 묻었긴 하지만 다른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게 말라야 돼서 윗부분이 다음에 완성된 거 다 다음 영상 찍을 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아니면 여기다가 생크림 같은 것도 해주셔도 되는데 저는 이거 잘릴 것 같아서 제가 끝나고 따로 하고 나서 어, 한 모습을 잘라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안녕.